진찰과 상담을 통하여 환자의 마음 깊숙이 숨어있는 병의 원인을 알아내고 그 마음을 어루만져줌으로써 마음의 상처가 치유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한의학에서는 늘 마음을 다스려 몸을 바로 잡으려 하고 또 몸을 건강하게 하여 마음과 정신을 바로 세우려 노력합니다. 반갑습니다. 옛날한의원입니다. 오늘은 화병 고칠 수 있을까요? 주제로 한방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병은 최근 미국 정신의학회에서도 화병으로 공식 표기를 하고 있을 정도로 한국인에게서만 나타나는 문화 관련 증후군으로 보는 시각도 존재하는데요. 하지만 이는 잘못된 견해이며 화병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의 부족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좁은 의미의 화병의 의미로서 분노증후군이라고 보는 것 또한 화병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결과라고 볼 수 있죠. 화병은 결국 마음속 오장에 응어리진 불안 심리로 인해 나타나는 병증이라고 보는 것이 올바른 판단인데요. 서양의학에서 말하는 노이로제, 신경증과 같은 개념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화병 환자는 사실 어느 나라에서나 존재하는 것이 맞습니다. 특히나 이런 화병이 한국인들에게 유독 더 많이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는 까닭은 우리나라 정서상 참는 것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속담 중 참을 인자가 세시면 살인도 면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화가 나는 일이 있다면 눈 한번 딱 감고 참는 것이 최선이라는 것을 뜻하지요. 하지만 이 같은 현상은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인식되고 싶은 내면의 욕구 때문에 오히려 내 안의 병을 만들기도 합니다. 타인의 시선과 감정을 의식한 채 자신을 억누르고 마음속으로 삭이기만 하면 적절히 해소하지 못한 감정들이 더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도달하게 되어 때로는 매우 폭력적이고 공격적인 방향으로 분출되게 됩니다. 그런 마음의 병을 통틀어 화병이라 지칭합니다. 제대로 풀지 못한 울화들이 가슴속에 쌓여서 화병으로 번지게 되는데요. 화병을 치료할 수 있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수많은 전문가들은 모두 입을 모아 화병 치료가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약물치료 혹은 정신치료 등을 통해 증상을 완화시켜 볼 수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에서는 근본적인 화를 해소하는 데 중점을 둔 치료를 진행합니다. 화병 치료를 할 때 우선시 되어야 하는 것은 바로 증상 자체의 변화보다 환자들 개개인에게 화병을 불러일으킨 문제들을 먼저 개선해 나가는 것입니다. 울화를 어떻게 해소하는 것이 좋은지, 환자가 스트레스를 대하는 방법 혹은 표출하는 방식에 대해 옛날한의원 조홍건 원장은 꼼꼼하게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 조홍건 원장은 도로서 마음을 다스리고 병을 치료하는 이도치십육병을 기본으로 화병을 진료하고 있으며 근본적인 문제들을 개선해 볼 수 있으니 현재 화병으로 고통받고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옛날한의원을 찾아 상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옛날한의원은 화병, 공황장애, 강박증, 우울증, 조현병, 조울증, 사회공포증, 불면증, 틱장애, ADHD, 치매 및 뇌전증 등 다양한 치료 클리닉을 보유하여 전문성 있는 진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원에서는 양약 항불안제, 항우울제, 항정신병약의 폐해를 줄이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은 천구백팔십삼 년 개원 이후 지금까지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역 오 번 출구 극동빌딩 B동 칠 층 현 위치에서 진료를 계속해 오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공이 오사사 이이공사입니다. 마음의 근심. 사소하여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일들도 귀하의 기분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옛날한의원의 문을 두드리세요. 감사합니다.